네, 오늘 중국 낚시 2일차입니다. 중국 명주호에서 진행하는 낚시고요. 노랑뺨 잉어 쏘가리 노리고 갔던 중국 상하이 아래쪽에 있는 충밍섬 명주호에서 2일차입니다. 2일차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날은 이제 비가 왔어요. 비가 왔고 같은 장소, 뭐 명주호에도 포인트가 넓은 호수지만 몇 군데밖에 없어요. 물 수문이 위치한 곳에 포인트가 있는 그런 곳이고요. 수문 입구 쪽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아니면 연두색 쪽인.
미노를 두 번째 날 이것저것 바꿔보고 있는데 별다른 반응이 없어서 이제 미노를 바꿔보고 있고요.
꼭 색깔만은 아닐 거야, 얘들은.
지금 제 경우에는 이제 농어 잡던 채비들 위주로 좀 준비를 해갔어요. 뭐 1m 내외 물고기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농어 낚시할 때 90에서 1m 정도가 걸려도 충분히 제압이 되는 그런 정도의 장비를 준비를 해 갔는데 body check가 많고 또 오히려 따뜻한 곳에 있는 물고기라 그런지 상당히 힘이 좋아요. 그래서 바늘이 뻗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있어서 이제 엄일석 씨가 준비한 원정용 좀 큰 사이즈의 바늘, 그리고 굵은 바늘이 있는, 뻗지 않는, 휘어나오지 않는 그런 바늘을 튜닝한 minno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minnow를 바꾸자마자 캐스팅하고 연안 건너편 제방 쪽으로 던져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왜? 야, 바로 온다, 야.
예, jerking 두 번에 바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야. 오케이, 오케이.
네,
야, 뭐야, 민호를 이렇게 타?
미노우 바꾸자마자 입질이 들어오니까 지금 놀라고 있습니다.
야. 이건 빵 때리는데? 맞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국 가이드가
농어 아니야? 꾹꾹거리는 게 농어 아닌 것 같아, 지금.
자기 이제 무슨 물고기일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켜져 있어. 오케이.
이때부터 약간 이거 쏘가리 아니야? 쏘가리 아니야? 그러면서 지금 약간의 의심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우, 사이즈가 괜찮아.
사이즈도 괜찮고요. 네.
라인도 가늘긴 한데.
이제 라인이 저때 1.2호 정도의 목줄을 사용한 그런 라인이었어요.
야, 뭐. 야, 민호를 이 정도 타?
직결했던가?
오, 야, 쏘가리!
직결했네요, 직결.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자, 중국 쏘가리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와!
<laughs> 저 시기가 6월 1일이고요.
오케이. 오.
6월 이제 첫째 주인데, 저 시기가 중국에서도 산란기라고 합니다.
아, 오자, 야, 오자 훨씬 넘게 생겼는데? 오케이.
쏘가리 산란기. 그래서 큰 쏘가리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자, 지금 미노에 제대로 물리긴 물렸는데 좀 이제 안전한 곳, 랜딩하기 좋은 곳으로.
오케이, 리끄리, 리끄리.
우리나라 쏘가리하고 움직임이 똑같습니다. 예, 우리나라 쏘가리하고 움직임이 똑같습니다.
오케이.
쿡쿡쿡쿡 하면서 딸려오고, 딸려와서 처음 얼굴 내밀었을 때 좀 상당히 파괴적인 처박는 그런 모습을 해주고, 그렇게 하고, 예, 연안에 와서는 이렇게 좀 배를 좀 보여주면서, 예, 마지막 발악을 하는, 입 모양도 비슷하죠?
리끄리 없어도 될 것 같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어우, 잠깐, 잠깐, 잠깐.
얼핏 볼 때, 옆에서 볼 때 무늬나, 예, 이빨이라든가 치열이라든가 모양 이런 게 체형이 체고가 높긴 하지만 상당히 비슷합니다.
와. 오.
등지느러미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 nice. Nice fish.
등지느러미 숫자도 똑같죠. 예.
Nice fish.
무늬도 비슷합니다. 예. 실제로 보면 그 여러 가지 모양새들 그리고 그 느낌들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laughs> Thank you.
이제 중국 가이드들 그리고 거기서 일하시는 관리자분들 그리고 일석 씨가 이렇게 좀 사진을 많이 찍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초대형어가 아니라는 반증은 지금 이제 배 쪽에서 지금 흰색 정액을 방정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먹었네. 와. 그래, 그래. 사진 한 장 같이.
그러니까 암컷은 더 클 거예요.
이게 얕으니까 옆으로 째네.
예. 순놈이라서 순놈 보통 크기 정도 될 거예요, 이게.
오케이. Thank you.
예.
어?
저 앞쪽 낚시하는 곳이 수심이 1.5m 정도, 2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쏘가리가 쿡쿡 쳐박기보다는 옆으로 좀 누워서 좀 옆으로 좀 째면서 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빨이 우리 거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 봐봐. 봐봐, 얕잖아. 충분해.
기분 좋아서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미노우 빼지도 않은 상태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아, 빵 때리네.
좀 저때 위험하죠. 예. 네, 지금 이제 찍은 사진들. <laughs> 네. 일석 씨하고 같이 기념 촬영했고, 길이는 한 70 정도, 70cm 정도. 예, 그냥 동네 <laughs> 저수지에서 잡았는데 우리나라 기록어보다 큰 쏘가리가 나왔습니다. 어종은 좀 어종이 좀 다르다기보다는 저때 이제 위험했어요. 예.
존나 크다 진짜. 답 없다.
저게 쏘가리가 크기 때문에.
<laughs> 아, 순놈이야.
哟哟，这条有呢，这条雄的，连它镜子还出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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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국립공원이라. 아유.
哇哇哇哇哇哇哇！
어우.
쏘가리가 좀 커서 바늘을 빼다가 지금 제 엄지손가락 살을 살짝 깼어요.
哟，
지금 그래서 바로
哎呦，
괜찮으세요?
<laughs> 바로 지금
응.
哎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哎，这到处
바로 바늘을 뺐어요. 순간적으로
<laughs>
摆了手机，一直速度快得。
판단이 저기가 상해 병원까지 가려면 2시간 이상 차를 운전해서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뭐 여기서 제가 바늘 걸렸다고, 예, 병원을 이동하고 하다 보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problem. 내가 놔줄게, 내가 놔줄게.
一速度快得，
이날 낚시가 일정이 완전히 망가지기 때문에, 예, 그냥 제가 바늘을
사실
还要拍一拍。
플라이어로 뽑아버렸습니다. 약간 흥분된 상태로 지금 <laughs> 예, 낚시를 하고 있고요.
기분 어떠십니까?
네네.
좋습니다.
네, 자, 릴리즈 하겠습니다.
<laughs>
국립공원이라 가지고 빨리 이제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가이드가 귀한 쏘가리이기 때문에 국립공원 내에서, 예, 빨리 릴리즈
오케이.
자, 또 잡아야지.
하라고 가이드가 계속 얘기해서, 네. 네.
Nice fish.
중국 상해 충밍섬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명주호에서 쏘가리 큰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게 몇 킬로 될까요?
예, 예.
5킬로 넘을 것 같은데.
5kg는 훌쩍 넘을 것 같은데? 7, 8kg?
7, 8kg 정도 되고 크기도 한 70 정도 되는 쏘가리 한 마리를 만났습니다.
나 물 좀. 조심해, 빠져.
예.
Many many times. <laughs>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예, 고기가 크다 보니까
Nice fish. 야, 근데 그걸 그렇게 타네. 내가 그 자리를 계속 던진 자리인데, 어?
털으니까, 예, 바늘이 제 손에 걸렸었는데,
미노우 그냥 한 방에 그냥.
그러니까. 라팔라, 진짜 라팔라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지금 미노가 라팔라에서 나온 해외 원정용 튜닝된 미노였고요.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예,
이거를 좀.
바늘은 컬티바 걸로 튜닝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나도 살짝 당황했지.
오너훅으로.
씨발, 웬 쏘가리가 뜬금없이. 어제 생각한 게 아침 시간에 물 빠져나올 때 여울 상목 치듯이 치고, 어? 물 나갈 때 뜬 고기 치고 하면.
이제 지금 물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저는 딱 왔네. 근데 노랑뺨이라 그러시는데 움직이는 게 쏘가리인 거예요.
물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버티고 있어가지고 꾹꾹꾹 이렇게 딱 버티고 이 쏘가리.
그러니까
네, 쏘가리에 대한 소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백연어는 아니고.
미노는 제대로 먹었고.
이제 지금 저희가
근데 막판에 또 당황한 게 뭐냐면,
네.
눈치를 챘어요. 이제 첫째 날은 물때에 대해서 생각을 못 했는데, 둘째 날은
봐봐, 라인 중간에 한번 봐봐. 나갔지?
물때에 따라서 공략하는 시간대 그리고 공략하는 대상어를 조정을 좀 해봐야겠다.
그러니까 어?
Sanitizer. 소독약, 소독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지금 요때는 이제 물이 호수에서 바다 쪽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요 수문 앞쪽으로
오케이. 지혈만 되면 돼. No more blood. Then I wanna bend. Bend.
Wrap?
What this?
어?
Sorry, what?
Bandage? A sticker?
이제 지금 가이드는 병원에 가자고 얘기하는 거고요. 네. 지금 이제 수문 앞쪽으로 물이 빠져나가면서 여울 상목과 같은 조건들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이제 그 호수 전체 물들이 수문으로 전체가 빨려 나가면서 지금 전체적인
오케이, 오케이. 아이, 대두다, 대두.
좀 여울을 좋아하는 물고기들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백연어라고 약간 실망하면서 릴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라이즈하는 거 보고서 놀랬어요.
오, 농어.
농어다, 농어, 농어.
농어, 농어, 농어.
점농어예요, 점농어. 1m 정도 되는 점농어인데 농어가 힘을 쓰면서, 대단히 힘을 쓰면서
야, 진짜 좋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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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이제 쿡쿡쿡쿡 파고들고 있습니다.
야, 농어, 농어.
근데 이제 농어라고 딱 보는 순간 이게 농어 입술이 아무래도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때문에 약간 느슨하게
뭐야? 야, 고기는 걸려 있는데 뭐가 나무에 감았는데?
입술이 찢어지지 말라고 약간 느슨하게 하는 순간 앞쪽에 있는 목책, 수심이 얕고요.
Wrapped around.
거기가 이제 파여나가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다 목책을 몇 개 박아놨는데 목책에 가서 바늘이 좀 걸린 그런 상황입니다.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고기도 걸려있고 바늘도 걸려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저때 지금 같았으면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았다는 걸 저 때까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요 앞에가 굉장히 얕다는 걸 모르고 지금 둘째 날이라서 조금 당황하는 그런 상황인데 고기는 지금 쿡쿡쿡쿡 하는데 좀 아쉬운 그런 상황입니다.
빠진 것 같아. 있어, 있어, 있어.
지금 같았으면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사람 허리 정도, 허리에서 가슴 정도 되는 깊이인데 조금 아쉬운 그런 상황입니다. 점농어였고요. 점농어였고 남방계 점농어였고 1m 정도 되는 상당히 큰 사이즈의,
천천히, 예, 예. Slowly, slowly.
지금 보트를 이제 앞으로 빼서 좀 조정을 해보자, 빼보자. 이제 농어 있는 목책 반대쪽으로 좀 당겨서 빼보자라고 하면서 가이드를 이용해서 지금 좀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친구는 이제 현지에서 우리 안내를 해주고 가이드를 해줬던, 영어로 통역을 해줬던, 저기 물고기 보이죠?
No. So what happened? I died. Not died.
Tree, tree.
물고기 어체가 보였는데
아니, 안 빠졌는데 고기하고 지금 저기하고 같이 걸려 있어.
제가 요번에 이제 지난번 중국 투어 중에, 중국 쏘가리 투어 중에 가장 아쉬웠던 순간이에요. 예, 점농어
Wood, wood, wood.
뭐
1m짜리를 호수에서 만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쏘가리는 만났고 그랬는데
고기 보이니까 잠깐만.
고기가 있어요? 보여요?
고기 누워 있어.
<laughs> 진짜 골 때리네.
지금 이제 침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물이 많이 빠지는 곳이고 하다 보니까 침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목책을 박아놨는데 그 목책에 감아서 농어 입에 걸리고 또 목책에 바늘이 걸려서 지금 좀 아쉬운 상황이 빠져버렸습니다.
By some other.
이제 물이 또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물이 이제 바뀌어서 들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예. 이제 배가 연안 쪽에서 좀 나와서 라이징을 좀 멀리서 해서 연안 쪽에서 좀 나와서 그 물빨이 있는 쪽에서 낚시를 가이드 모터를 이용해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예. 이제 물살 있는 고기들, 물살을 좋아하는 고기들, 뭐 이런 것들이 이 전체 큰 호수에서 물살 쪽으로 좀 이렇게 쫓아 나오는. 근데 물살의 힘에 따라서 물고기들이 모이는 시간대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제일 셀 때 쏘가리, 그러니까 쏘가리는 물이 빠질 때, 예, 고기 뭐 하나 걸었죠? 네, 떨어지는 걸 바로 받아 먹었습니다.
Fish.
물살이 제일 셀 때, 나갈 때 이제 그때는 쏘가리, 그리고 물이 들어올 때는 백연어나 노랑뺨 요런 여울 아래쪽에 있는 물고기.
힘이 없어.
벌써 <laughs> 이제 대상어 이거는
아, 강준치.
강준치예요.
<laughs>
<laughs> 강준치도 거의 메타에 가까운, 예, 메타에 가까운.
쏘리. <laughs>
네, 쏘가리인 줄 알고 조금, 예, 긴장했다가 강준치를 만났습니다. 강준치도 이제 사람 얼굴을 보고 다시 한번 힘을 쓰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중국에서는 의외로 강준치를 귀하게 치더라고요. 스카이게이저라고 하고, 이제 스카이게이저라고, 중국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제,
놔줬어? 나 그거 사진 한 장 찍으려고 그랬더니.
Hey, hey.
Also the big one.
예,
오케이, 오케이.
Sky gazing. We have the same fish.
스카이게이저라고 하면서 중국에서는 오히려 대형어들이 많기 때문에 강준치는 오히려 소형어에 속하는 그런 위치고요.
쏘리. <laughs>
그리고 개체수도 확실히 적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오히려 노랑뺨이라든가 또 쏘가리라든가 대형급 어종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강준치보다는 개체수라든가 약간의 중소형어로 취급이
야, 똑같이 생겼네. 미끄리.
Not good fish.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뭐 워낙 저 녀석도 미터에 가까운 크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을 쓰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와,
예, 쏘가리 잡고 지금 거의 5분에 걸쳐서, 5분 정도는 안 되고 한 3, 4분에 걸쳐서 끌어올리면서도 힘이 없다고 하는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힘이 확실히 없다, 얘는. 오케이.
아,
어우.
대단히 털어댑니다.
<laughs>
이것도 사진 한 장 찍어야 되나?
네, 아, 찍어야죠.
오히려 지금 가이드는 신기하다고,
매달렸으니까.
예, 매다 되겠다.
강준치 자기는 저기서 처음 봤다고 그런 상황이고요.
빵이 다르네.
예.
체형이 훨씬 좋네.
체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강준치에 비해서는 훨씬 크고 좋았습니다.
꼬리가 그러네. 꼬리가 약간.
우리나라 강준치보다는 훨씬 체고가 좋고 좀 파워도 좀 좋았던 그런 상황이었고요.
오씨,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체형 깨끗하네요. 네.
얘를 빼버려.
지금 이제 바늘 빼고 사진 한 장 찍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중국 상해 충밍섬에서, 충밍섬 명주호에서 진행되는 두 번째 날 일정입니다.
나도 그냥 사진 한 장 찍어주시지? 자기 거도 사진 한 장.
두 번째 날 일정 중에 강준치 잡고 쏘가리 잡고 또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오케이.
예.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나, 둘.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네. <laughs> 충밍섬에서 만난 강준치였고요.
来，把是翘子啊，翘嘴，
두 번째 날 일정 강준치 릴리즈 했습니다.
翘嘴。
지쳤어. <laughs> 이제 두 번째 날이라서 지금 저희도 데이터를 쌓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이제 잡은 어종이 백연어, 강준치, 쏘가리, 노랑뺨, 농어 이렇게 좀 만난 5종류의 어종을 만났죠. 예. 자, 이제 두 번째 날 일정을 마무리하고 숙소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국 충밍섬에서 상해 옆에 있는 충밍섬 명주호에서 두 번째 일정이었습니다. 자, 쏘튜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